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주 겨울 지금 이 계절에 딱 맞는 음식, 아주 맛있는 김치찌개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요즘 지금 김치찌개가요, 아주 맛있는 철이에요. 김장김치가 이제 좀 맛이 들었고요. 또 계절적으로 날씨가 좀 춥잖아요. 이럴 때는 돼지고기 넣고 김치찌개를 막 두부도 좀 넣고 해서 부글부글 찢어 놓으면 아주 밥맛이 당기고 너무 맛있고 좋아요. 그래서 오늘요, 제가 김치찌개를 어떻게 하면 맛있는지 저의 50년 살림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할게요. 재료가 이제 요거는 김치, 김장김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돼지고기. 돼지고기가 어느 부위냐면 앞다리살이에요. 찌개 하는 데는 이 앞다리살이 맛있어요. 적당히 비계도 있고 고기 육질도 맛있어요. 찌개에는 이게 좋아요. 그리고 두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김치 국물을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대파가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는 뭐냐면 쌀뜨물이에요. 이 찌개, 김치찌개 할 때는요, 육수보다는 이 쌀뜨물이 맛있어요. 쌀뜨물이 없을 경우에는 육수를 끓여서 붓고요. 근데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김치찌개는 이 쌀뜨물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쌀을 <clears throat> 한번 헹궈서 버리고, 그리고 이제 한번 헹궈서 남은 쌀을 한번 팍팍 치대줘요. 팍팍 치대 갖고 또 찬물을 부어서 그 헹군 물을 이제 모아주세요. 첫 번째 물은 버리고 팍팍 치대 갖고 두 번째 물을 받고 또 조금만 더 해서 세 번째 물까지 받아주는 게 좋아요. 이 쌀뜨물에는 전분가루가 섞여 있기 때문에 아주 김치찌개가 부드러운 맛이 나요. 그래서 이 뜨물이 아주 맛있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쌀에서 나오는 그 쌀눈 같은 것도 섞여 있기 때문에 영양가도 아주 많아요. 그래서 저는 국물을 이렇게 쌀뜨물로 해줍니다. 자, 어떻게 하면 맛있는 김치찌개가 탄생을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해봐요. 이제 찌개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냄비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좀 뜨겁게 달군 냄비에다가 먼저 돼지고기를 넣어주세요.
돼지고기를 먼저 넣고요. 그 다음 김치를 넣어줍니다. 그렇게 하고 이거는 김치 국물을 좀 넣어줄게요. 돼지고기와 김치와 김치 국물을 한 개 넣어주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섞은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잠시 뚜껑을 덮어줄게요. 뚜껑을 덮어주고 한 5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김치와 돼지고기와 이렇게 김치 국물을 넣어서 약간 익혀주세요. 완전 생거에다 물을 붓는 것보다는요, <clears throat> 이렇게 좀 덮어서 좀 살짝 익혀준 다음에 국물을 붓는 게 맛있어요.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이거 쌀뜨물 받아 놓은 걸 부어줍니다. 쌀뜨물 받은 걸 넣어주고요. 그리고 두부를 넣어줍니다. 두부를 같이 넣고 끓이는 게 좋아요. 이 두부도 푹 끓는 게 더 맛있거든요. 다 익힌 거지만 그래서 이렇게 푹 끓여주는 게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간을 살짝 볼게요. 맹물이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싱겁겠죠. 그러면요, 이게 뭐냐면 요거는 새우젓이에요. 돼지고기 들어가는 김치찌개는 요 새우젓이 또 궁합이 잘 맞아요. 그러니까 요 새우젓을 조금 넣어줍니다. 이렇게 일단 조금만 넣고 끓여보고 싱거우면 나중에 또 더 넣을게요. 이렇게 넣고 요거는 마른 고춧가루를 좀 살짝 뿌려주세요. 김치 자체에 양념이 다 들어있지만 그래도 마른 가루를 조금 넣어주는 게 맛이 훨씬 좋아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부글부글 끓여줍니다. 자, 끓을 때까지 좀 기다리겠습니다. 국물을 넣은 상태에서 이제 충분히 끓여졌어요. 그렇게 됐으면 이제 요거는 대파, 파를 좀 넣을게요. 파를 좀 넣어주고요. 아주 부글부글 잘 끓고 있습니다. 간을 한번 볼게요.
아이고, 간이 딱 됐습니다. 맛있어요. 아주 맛있게 잘 끓고 있네요. 자, 김치찌개 만들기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이런 식으로 김치찌개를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고 속이 따뜻해지고 너무 몸이 개운해진답니다. 한국인은 역시 김치로 만든 음식이 최고 좋잖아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김치지만 이렇게 찌개를 만들어 먹고 또 두부를 같이 곁들이니까 더 따끈따끈한 게 몸을 아주 따뜻하게 해줘서 아주 몸에 보약이 되는 음식이에요. 자, 겨울 제철에 나오는 이 김장김치로 찌개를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아주 맛이 납니다. 김치찌개가 아주 근사하게 끓고 있죠. 먹음직스럽게 생긴 김치 먹어보면요 맛도 있어요. 자, 여러분, 김치찌개 끓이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